누구시요?
저예요. 계시오?
없어요!
아니, 나예요. 내 목소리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한 번 더 두들기면 나 진짜 화난다!
계시오.
야! 일로 와!
뚜비야.
춘향아!
몽아, 너, 너 왜 이러고 있어?
아, 난리다 난리 났어.
진정이 왜 그래?
왜 흥분하셨어요?
어?
나야, 나 춘향이.
어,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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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딴 사람인 줄 알았어.
춘향아 미안하다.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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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 꿈을 꾼 듯해.
괜찮아?
<laughs>
어, 놀래, 놀라셨어, 지금.
이런 거야?
완전 딴 사람이야.
아니다. 꿈, 꿈꾸다 일어난 것 같아.
맞아?
그 문을 제발 함부로 그렇게 두들기지 마, 알겠지?
함부로 두들기면 안 되는 거야?
어, 함부로 두들기면 안 돼.
나도?
안 돼!
많이, 많이 놀랐어요, 진짜로.
아, 어.
자꾸 소리 질러 너. 난 자꾸 이놈해.
두드리지 마세요.
아, 왜 이렇게 시끄럽게 굴어? 진짜 이놈들. 아, 뭔데 왜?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야, 포졸아! 포졸! 춘향이! 이몽룡! 어이, 어? 어디 갔지? 어이씨. 야, 포졸! 성춘향! 이몽룡! 아이씨, 어디 갔어, 얘들?
아유, 사또! 사또!
어, 왜, 왜, 왜?
아이, 뭐 무슨 일 있어요? 왜 이렇게 막, 막 소리를 질러요?
어? 야, 흥부야!
예?
아유, 흥부 왔네.
아니, 저 정신 차리세요. 흥부라뇨, 저 거진데.
뭐 거지야, 너 흥부잖아. 여기야 흥부라.
아니,
어? 야, 너 꼬꼬.
아유, 사또. 뭐 요즘 뭐 동화책을 봐요. 왜 그래요, 흥부라니.
야, 나 변사또야. 이게 어디서 까불어, 이씨.
아니, 한글도 못 읽나 봐, 이 아저씨 이제.
어? 어, 왜?
아유, 동화책 좀 끊어요, 이제. 나이 먹었으면은.
아, 아이씨.
어이구, 진짜.
어, 이게 뭐야, 이게? 아, 야, 이씨. 어떻게 된 거지?
아유, 어쩌자고 그래요. 이제 우리 여기 저 조선 땅에 우리 이제 저 둘밖에 없는데 어쩌려고 이래요, 진짜. 열심히 일해야지.
어? 둘밖에 없다고?
예.
우리 둘밖에 없어?
없어요. 저기 저, 저 건너편에서 음악 소리가 꿍딱꿍딱 들리긴 하는데 이 조선 땅에는 저희 둘밖에 없습니다요.
계획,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랜만이라고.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laughs> 되고 있어. 이 민속촌을 우리 걸로 만들어 보자고.
오랜만에 조선 땅에서 저희 둘끼리 한번 다 해먹어 봅시다, 사또.
아하하, 좋았어. 그러면 일단 너 곤장부터.
아니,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laughs> 그래야.
아니, 아니, 왜 이래요, 정말. 이제 혼자 빨리 지났단 말이에요.